뛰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 이어폰 구매할 때 좀 꿀팁이 있는데 러닝용 이어폰은 swimming 모델을 사시면 좋습니다. 특히 이제 속도를 내는 러닝을 많이 하면은 핸드폰이 있으면 되게 걸리적거려요. 그런데 이제 하프나 풀 나가면은 기본적으로 두세 시간 동안 이어폰 없이 뛰기가 솔직히 쉽지 않단 말이죠. 그런데 이제 swimming 모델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수영장에 핸드폰을 못 갖고 들어가다 보니까 이어폰 안에 노래를 저장할 수 있게 해놓은 모델들이 대부분이에요. 저도 이게 샥즈는 아니고 중국산 한 삼만 원짜리 swimming 이어폰인데 여기에 노래를 자체적으로 저장을 해서 평소에는 블루투스로도 들을 수 있고 핸드폰이 없어도 여기에 미리 저장해 놓은 엠피쓰리 음원을 바로 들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대회 때 핸드폰 안 들고 뛰어도 노래를 들을 수 있으니까 러닝용 샥즈랑 swimming용 샥즈 가격 차이가 노래를 담을 수 있는 가민이랑 노래를 못 듣는 가민 가격 차이보다 더 적게 나가서 금전적으로도 훨씬 이득이고, 평소에 핸드폰 있을 때는 핸드폰 연결하고 시계만 있을 때는 시계 연결하고 이 귀찮음도 감수할 수 있고, 그러니까 괜히 이중 지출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이어폰을 swimming 모델로 구매하시면은 핸드폰 없이 뛸 때도 좀 편하게 노래 들으면서 뛰실 수 있다.